아, 그래서 언제 만날까? 응. 아, 거기? 아, 잠깐만. 아, 오빠. 아, 내가 좀 이따가 다시 전화할게. 어.
아, 추워. 왜 이렇게 추운 거야, 진짜. 아! 아씨, 아, 배 아파. 집에 갈까?
아, 추워 죽겠는데 무슨 연습이야.
아, 집에 가고 싶어. 아, 어.
에이, 그냥 가자.
아, 씨. 아, 조금만.
아, 미치겠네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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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미치겠네. 제가 먼저 왔으니까 제가 먼저 들어갈게요.
아, 잠깐만요. 제가 먼저 도착한 것 같은데요, 언니.
언니? 이게 나보다 나이도 훨씬 많아 보이는 게 미쳤나 진짜.
뭐래? 눈가에 주름이 아주 자글자글한 게 나보다 10살은 많아 보이는구만.
눈주름 10살 완전 미쳤어 이게. 아, 진짜 나 먼저 들어갈래 그냥.
저희 이러지 말고 가위바위보로 정하는 게 어때요?
가위바위보야? 이 아줌마 뭐야?
아, 여기서 이렇게 싸워봤자 결판도 안 나고 누구라도 빨리 들어가서 싸고 나오는 게 좋지 않겠어요?
아, 알겠어요. 그럼 빨리 해요.
가위바위.
잠깐! 둘이서 짜고 치는 걸 수도 있으니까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로 해요.
짜증나!
아, 그래요 그럼. 자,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.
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1!
아, 잠깐. 여기서 이기는 분 저한테 순서 양보해 주실 분 안 계세요?
아줌마 미쳤어?
50만 원! 50만 원 제가 그 순서 살게요.
50만 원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지금. 내 코가 석잔데 진짜. 아, 빨리 해요 그냥.
아, 아줌마, 난 콜. 아, 좀 참다가 못 참겠으면 뭐 밖에다가 싸지 뭐.
아, 고마워요 학생. 내가 진짜 바로 이체해 줄게요. 화이팅!
화이팅!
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1!
아, 50만 원!
아, 아줌마 미안. 아, 나 진짜 지금 쌀 것 같아. 그냥 50만 원 안 받을게. 아, 미안.
그럼 100만 원, 100만 원 줄게요.
아, 씨발 안 들어가면 나 먼저 지나가지.
알겠어. 100만 원. 콜.
고마워요.
아이씨.
계좌번호 알려주세요.
대한은행 938 873 47883 김도희.
네, 이체했어요. 확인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
죽는 줄 알았네. 아우, 씨. 아, 뭐야. 미친 거 아니야, 진짜. 냄새.
언니, 언니 두고 가지 마요.